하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울과 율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제가 지금 마이크 볼륨을 한번 이게 조정을 해봤어요. 소리가 좀 너무 크게 녹음이 되는 것 같기도 해서 제가 이 정도로 한번 조정을 하면 조금 여러분들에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바울과 율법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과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율법 이해 속에서는 보면 하나님의 관대함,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은 율법의 본질을 지키려고 하고 조금 굉장히 좀 뭐랄까 극단적이라기보다는 혁신적으로, 개혁적으로 율법을 지키려고 했고 율법의 본질을 지키려고 했다라는 거. 그러면서도 보면은 예수님은 어떤 그 열린 관대함을 가지고 식탁 교제를 진행했고 율법을 적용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울과 율법에 대해서 볼 텐데요. 바울의 율법에 대한 태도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경계선 안에서 바운더리들을 넘어갔죠. 바운더리들을 넘어가요. 예수님께서 죄인들, 그 다음에 소외된 자들에게로 복음을 가지고 가요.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 활동은 주로 보면은 이스라엘 내부에서 머물러 있었죠. 이방인 선교로까지 나아가지 않으셨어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나아가시면서 경계선들을 허물었다. 그런데 바울의 경우는 어떨까요? 바울의 경우는 예수님의 어떤 그런 그 바운더리를 허물어뜨리는 행위를 본받아서 요 바깥에 있는 바운더리, 요 바깥에 있는 바운더리를 바울은 허물어뜨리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내부에서부터 이방인들에게로 다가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이스라엘 내부에 있는 의로운 자들과 죄인들을 구분하는 어떤 그런 경계선들을 허무는 역할을 하면서 예루살렘으로 향했다면, 이제 이 내부적인 개혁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부활한 예수님은 바울을 포함한 제자들을 이방인들에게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기독교의 두 번째 단계, 발전 단계는 뭐냐면 바울을 포함한 사도들, 제자들을 통한 요 이방인과 이스라엘의 바운더리, 경계를 허물고 이방인들에게로 복음을 가지고 나가는 단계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1단계 내부적으로, 그 다음에 2단계 외부를 향하여 이렇게 발전을 하게 되죠. 자, 흔히 바울은 예수를 향한 믿음을 선택을 하고 율법을 버린 사람이다 라고 오해를 받습니다.
믿음을 선택을 하고 율법을 버렸다라고 오해를 받는데 여러분들이 혹은 우리가 바울에게 그렇게 말하면 바울은 깜짝 놀랄 겁니다. 자, 율법이 전통적인 의미에서 이방인 회심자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한다는 유대인 출신 제자들의 주장을 바울은 반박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 회심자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적용되었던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율법, 즉 할례와 같은 것, 이런 것들, 그죠? 유대인들은 다 할례를 받았잖아요. 이방인 회심자들에게도 할례와 같은 여러 율법의 요구들을 유대인들처럼 동일하게 적용돼야 되는가? 유대인 출신 제자들은 그렇게 강요를 했죠. 야고보, 베드로. 그렇지만 바울은 그렇지 않다라고 봤어요. 왜냐하면 할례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됨에 대한 궁극적인 증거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것은 몸의 할례죠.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세. 그 다음 또 바울은 율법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들을 좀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고린도후서 3장 1에서 5절에 보게 되면 돌판에 기록된 율법은 어떻게 한다? 정죄와 사망을 가져온다. 정죄와 사망을 가져온다. 돌판에 기록된 율법은. 그리고 로마서 7장 같은 경우는 어때요? 율법이 죄의 노예가 되어서 사람들이 율법을 지킬 수 없는 마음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을 정죄하고 죽음을 가져온다. 역시 죽음을 가져오는 도구로 전락해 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율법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 그 다음에 유대인 출신 제자들의 어떤 그런 율법 이해, 이방인들을 향한 율법 요구에 대한 반박, 이런 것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바울은 예수를 향한 믿음을 선택하고 율법을 버린 사람이다 라는 오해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조금 오해지요. 바울도 예수님처럼 바울 방식으로 예수님의 이해를 따라 율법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바울에게 율법은 예수를 향한 어떤 과정 속에 있고 예수를 통해서 완성되어야 할 일이지요. 내용이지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회심 전후에 바울과 율법의 태도에 대해서 보죠. 자, 회심 전에 바울은 유대인들의 조상의 전통, 장로들의 전통 혹은 조상의 전통, 예수님 같은 경우는 장로들의 전통이라 그랬고 바울은 조상의 전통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요거는 바리새적인 율법 해석을 의미하죠. 그래서 기록된 율법이 있었고 구전된 율법이 있었는데 기록된 율법이 전승되면서 구전된 율법도 함께 전승이 되는데 이 구전은 기록된 것에 대한 이해와 해석들을 담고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해와 해석들을 바로 조상의 전통이라고 부른다. 바울은 회심 전에 바리새인이 되기 위해서 훈련을 받았던 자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조상의 전통, 바리새적 율법 해석에 목숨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도행전 7장 8장에 보시면 알겠지만 스데반이 순교하는 순간에 바울은 거기에 있었고 그 이후에도 9장에 보게 되면 다메섹으로 제자들을 핍박하기 위하여, 감옥에 가두기 위하여 목숨 걸고 편지를 가지고, 대제사장의 편지를 가지고 달려갔던 장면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회심 후에 예수를 만난 후에 바울은 전혀 다른 태도를 보이게 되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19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은 율법에 대해서 죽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죽은 자의 특징이 뭐예요? 반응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은 율법의 요구에 대해서 혹은 율법의 어떤 그런 요구나 율법이 요청하는 상황에 대해서 반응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율법에 대해서 죽은 자라는 거예요. 이 말은 율법을 무시하고 율법은 불의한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 아니죠. 왜냐하면 갈라디아서 3장하고 로마서 7장에서 바울은 이야기를 하지만 율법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율법은 하나님의 선한 선물이기 때문에 바울은 율법의 어떤 그 정당성을 부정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바울이 자신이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말할 때는 율법은 더 이상 그의 삶과 행동 그리고 관계 맺음을 결정하는 최우선의 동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의 삶과 행동 그리고 신앙을 결정하는 최우선의 동기는 바로 예수라는 거예요. 예수. 그래서 바울은 자신은 율법에 대해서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난 자라고 갈라디아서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난 자라는 말은 그리스도가 그의 삶과 신앙의 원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율법은 자신의 삶을 신앙을 결정하는 최우선의 동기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자신의 삶과 신앙을 결정하는 최우선이기 때문에 율법도 그리스도의 빛 아래서 새롭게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 말을 씁니다. 파이다고고스, 파이다고고스라는 말을 쓰는데 파이다고고스는 훈육관 혹은 몽학선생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죠. 몽학선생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파이다고고스는 뭐냐면 노예들 중에서 조금 똑똑하고 교육받은 자를 주인이 성인이 될 때까지, 아이가 주인의 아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보통 14세지요. 그를 훈련하고 교육하는 걸 책임졌던 자를 몽학선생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14세가 되고 성인이 되게 되면 이제 이 노예, 몽학선생은 더 이상 이 주인 아들의 선생이 아니라 이제 선생으로서의 기능을 다하고 다시 이 주인의 노예로 돌아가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파이다고고스는 어떤 그런 구속적인 특징이 있고 훈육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언제까지 율법이 몽학선생 역할을 한다? 예수가 올 때까지. 예수가 오면은 이제 성도들이 성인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 아래 놓여 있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수를 따라 산다라는 거죠. 예수가 오게 되면은 예수의 성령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성령은 자유와 성숙한 책임을 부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 안에 속한 자들은 예수가 오기 전까지, 즉 성인이 되기 전까지는 율법에, 이게 파이다고고스가 율법이니까 율법 아래 살다가 예수를 만난 다음에, 즉 성인이 된 다음에는 양자의 영을 따라 살아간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 예수를 만나고 양자의 영을 모시고 살아가면서도 여전히 율법 아래 살려고 한다. 그러면 그런 삶을 바울은 노예의 삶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하갈. 그죠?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은 하갈과 사라의 비유가 나오는데 사라는 자유인이고 하갈은 노예잖아요. 그래서 사라의 자손이 되었잖아요. 예수 안에 속한 자들은 아브라함의 언약을 따라 사라의 자손이 되었고 자유한 자가 되었고 양자의 영인 성령을 모시고 사는 자들인데 여전히 율법 아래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하갈의 율법의 노예 아래 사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고 따라서 그들은 하갈의 자손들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결코 율법이 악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선한 선물이에요. 그렇지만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 율법은 몽학선생의 제한된 기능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온 다음에는 양자의 영인 성령을 받고 자유로운 삶, 책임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은 하갈의 자녀들이 아니라 자유인 사라의 자유로운 자녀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마디 질문해 볼 수 있어요. 바울은 예수를 향한 믿음을 선택하고 율법을 버린 사람인가? 아니에요. 바울에게 분명한 것은 율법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선한 것이다. 그렇지만 율법은 예수가 오기 전까지 사람들을 지도하는 몽학선생의 기능을 했다. 그래서 제한적인 기능을 했다, 율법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신앙, 완성된 삶을 이제 우리가 살아야 된다. 물론 바울은 율법과 예수 속에서 어느 정도의 연속성을 봅니다. 여기서 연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완성의 의미지요. 불완전한 것이 예수가 옴으로써 완전해지고 그 완전한 예수가 옴으로써 그 기능을 다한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혹은 유대인 출신 제자들의 관점에서 바울이 생각하는 완성을 통한 연속성은 불연속성으로 보이고 거절로 보이게 되겠죠. 따라서 유대인들은 바울을 핍박했고 유대인 출신 제자들도 바울을 계속 핍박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사역할 당시에 항상 외로운 사람이었고 왕따였다. 유대인 출신 제자들에게. 그렇지만 놀라운 것은 뭐다? 바울의 복음은 이방인들 가운데서 회심자를 더 많이 얻게 되었고 이방인 교회들은, 바울의 사역에 근거한 이방인 교회들은 더욱더 번창하고 부흥했다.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 출신 제자들로 구성된 예루살렘 교회는 결국 제2성전시대 멸망 이후로 교회가 축소되어져 버렸고 사라져 버렸고 더 이상 유대인들의 회심자를 얻지 못하자 유대인 출신 기독교는 쇠퇴해져 버렸다.
반면에 바울의 사상에 근거한 이방인 출신 교회들은 커졌고 이제 2세기에 등장하면서 로마 교회를 중심으로 초기 기독교의 어떤 중심축이 되었다. 그리고 이 로마 교회를 중심으로 한 이방인 교회들은 2세기, 3세기의 정경화의 과정을 통해서 신약 성서를 창출해냈고 따라서 그 가운데서 그 안에서 바울 신학이 신약 성서의 핵심을 차지하게 됐다. 그래서 우리 현대의 21세기 크리스찬들은 한국 기독교 성도들은 우리는 유대인 출신 제자들이 아니고 이방인 출신 제자들이다. 바울의 신학에 기반을 둔 어느 기독교, 그 기독교의 복음을 받아들인, 즉 바울 복음을 받아들인 이방인 출신 제자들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laughs> 여러분들을 스스로를 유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과 저는 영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이고 회심한 이방인들이에요. 자, 기분 아파하지 마시고 아이 뭐 이렇게 하면서, 자, 그러면 제임스 던이라고 하는 학자가 등장을 하죠. 신약성서 신학에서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새관점이라고 하는 단어를 만들어냈던 학자인데 제가 굉장히 좀 존경하는 학자예요. 그래서 새관점 학파, 제임스 던도 있고 N.T. 라이트도 있고 리차드 헤이즈도 있고 많이 있어요. 새관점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좀 다양하고 포괄적이고 복잡하다. 그래서 한 가지 관점이 아니라 여러 견해들을 가진 학자들을 그냥 묶어서 옛관점과 대조되는 새관점 학파라고 부른다. 제임스 던은 제임스 던의 바울 이해를 보면 바울은 이렇다라고 제임스 던이 주장을 합니다. 제임스 던, 제임스 딘이 아니죠. 제임스 딘이 아니고 그 사람은 배우고. 자, 제임스 던에 따르면 바울은 특별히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확립하여 다른 이방인들과 그들을 구분하는 역할을 하는 율법의 일들, 즉 할례나 정결법들에 대해서 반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흔히 바울이 믿음과 율법의 일들, 이 두 개를 대치해서 요거를 선택하고 요거를 거절했다. 즉 율법의 일들은 율법이 요구하는 계명들, 조례들 뭐 이런 것들인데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계명들, 규례들을 거절하고 믿음을 선택했다라고 우리가 흔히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임스 던은 바울이 율법의 일들이라고, 즉 율법의 일들을 거절한다라고 했을 때 일반적인 측면에서의 계명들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정체성과 연관된 할례나 정결법, 즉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을 갈라놓는 분리의 장벽으로서 기능했던 율법의 특별한 계명들, 즉 할례와 정결법과 같은 특별한 계명들에 대해서 바울이 반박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공의회가 등장을 하죠. 사도행전 15장에도 등장하고 갈라디아서 2장에서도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디옥 사건이 갈라디아 2장에 등장을 하는데요. 예루살렘 공의회, 그다음 안디옥 사건이 같은 해 내지는 다음 해, 같은 해에 일어났지 않나 싶어요. 이방인들에게 위에 율법의 일들, 즉 할례와 정결법과 같은 율법의 일들을 요구하는 것은 본질상 유대인이 아닌 자들에게 유대인처럼 살라고 강조하는 것이다. 따라서 제임스 던의 견해에서 봤을 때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처럼, 즉 본질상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처럼 살라고 강조하는 것을 바울이 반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물론 저는 이분의 해석에 대해서 조금 동의를 하지 않죠. 왜냐하면 바울이 율법의 일들이라고 할 때 단순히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분하는 할례와 정결법의 계명들이 아니라 모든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요구 사항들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인간이 기본적으로 로마서에서 뭐라 그래요? 죄인이고 율법을 통해서 죄 아래 종노릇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뭐 지금 바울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해서 유대인은 의롭고 이방인은 덜 의롭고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분하는 장벽이 문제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를 않아요. 로마서 1장에서 5장을 보게 되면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다 죄 아래 갇혀 있고 동일한 어떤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게 심판받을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래서 율법이 그 죄인들에게 어떠한 기능을 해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왜? 다 죄 아래 놓여 있는 죄인들이기 때문에, 사망 아래 놓여 있는 죄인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특별한 기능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새 아담 예수와 그의 성령이 사역이 필요하다. 죄 아래 놓여 있고 사망 아래 놓여 있고 뭐 이런 죄인들에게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간에 할례를 가졌던 정결법을 준수했든지 간에 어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죄인이라는 점에서 본질상 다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장에서 5장 그리고 7장, 그죠? 그래서 특별한 계명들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 않다. 바울은 율법이라고 하는 것, 율법의 일들을 통해서 보여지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총체적으로 보고 있고 율법이라고 하는 것에 그 총체의 약함과 제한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특별한 몇 가지 이스라엘의 정체성과 연관된 특별한 몇 가지 율법의 규례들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바울과 율법 그리고 성령의 관계 제가 조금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제가 제 책 성령에서 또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고요. 제가 여러 논문을 썼습니다. 바울의 관점에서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율법 아래서 죄인으로 판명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에게 문제는 인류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에 상관없이 다 율법 아래 서게 되면 죄인으로 판명난다라는 거예요. 즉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뭐 할례, 정결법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좀 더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요거는 너무 작잖아요. 구체적이고 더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선포가 되어야 돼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믿음, 즉 하나님께서 구원을 예수를 통해서 직접 인류에게 선물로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서 바울은 믿음을 어떻게 정의하냐면 예수가 주이신 것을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들에서 살리신, 즉 부활을 마음으로 믿는 것. 요거는 고백하고 요거는 믿고 구분하는 게 아니라 이 둘 다를 믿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이 둘 다를 마음으로 믿고 고백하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다. 그래서 믿음은, 바울에게 믿음은 정신일도 하사불성과 같은 뭐 흔들리지 않는 정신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내용을 요구한다. 예수가 주다라는 것, 그 다음에 예수가 부활했다라는 것, 하나님이 부활시키셨다라는 것, 이 두 사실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믿음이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인 칭의, 의롭다함을 얻게 된다. 의롭다함을 얻게 된다. 그리고 로마서 7장에 보게 되면 율법 자체는 의롭지만 인간의 마음이 약하기 때문에 사람이 율법 앞에 서게 되면 다 죄인으로 판명난다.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간에. 따라서 바울은 어떻게 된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은 다음에는 마음의 할례가 있어야 된다. 마음의 할례가 있어야 우리 마음이 바뀌어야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고 율법의 요구사항을 지킬 수가 있게 된다. 그러니까 문제는 율법을 가지고 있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 소유했느냐 소유하지 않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이방인은 율법을 소유하지 못했으니까 죄인이고, 유대인은 율법을 소유했으니까 의인이고 할례를 가지고 있으니까 의인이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율법이 앞에 섰는데, 자연법이든 기록된 율법이든 그 앞에 섰는데 인간은 그 앞에서 할례받지 못한 마음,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인으로 판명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은 성도들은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마음의 할례는 뭐예요? 내주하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바뀌는 것을, 내주하는 성령을 모시고 삶으로써 내주하는 성령의 영향력 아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게 바로 마음의 할례잖아요. 그래서 결국 성령의 내주를 통한 어떤 그런 순종을 이룸으로써 우리가 율법의 요구들을 이룰 수가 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3장, 로마서 8장 1, 2, 1, 3장, 1, 3절, 그리고 12절, 2절, 12장 2절에 보면 마음의 할례 내용이 나온다.
그래서 바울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율법을 바울은 버렸네. 그리고 성령으로 갔네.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결국 율법을 버린 사람 아니야? 근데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아니야, 나는 율법을 버리지 않았어. 왜냐하면 성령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야. 생명의 성령의 법이야. 성령이 왜 생명의 성령의 법이에요? 성령은 율법의 본질적인 요구, 즉 율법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근본적인 요구와 뜻을 분별하고 지킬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성령이 법이에요. 율법이에요. 참된 율법이에요. 그런데 기록된 율법이 사망을 주는 것에 반하여 성령은 순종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자신이 내주하는 성도들로 하여금 순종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그 법을, 즉 법이 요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의도를 지킬 수 있게 함으로써 생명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성령은 율법의 요구를 완성한다, 만족시킨다라는 거죠. 믿음과 동반된 성령은 새로운 삶, 즉 율법이 성취하고자 했던 하나님의 뜻에의 완전한 순종을 가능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순종은 아담의 불순종을 극복하는 사건이죠. 그래서 성령은 새 아담 예수의 새 창조의 영이다라고 제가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제 책에서, 아담 기독론에서. 그래서 성령에 의해서 생산되는 사랑은, 자, 결국은 사랑이죠. 예수님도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했고, 바울도 성령에 의해서 생산되는 사랑이 율법을 완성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법 아래 노예로 갇혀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법의 성취를 위해서 산다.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법. 예수 그리스도의 율법이죠. Law, 율법. 예수 그리스도의 법, 예수 그리스도의 율법은 율법의 여러 계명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레위기 18장 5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이다. 즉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법은 바로 이 사랑이에요. 사랑. 레위기 18장 5절에 근거한 사랑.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다. 그래서 성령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완성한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생명의 성령의 법, 즉 예수 그리스도의 법 아래 놓여 있는 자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수고하는 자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바울은 율법의 일들보다도 바울은 사랑을 통해서 역사하는 믿음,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법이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완성하고 뭐랄까 창출해내는 거지요. 그래서 사랑을 통해서는 역사하는 믿음, 즉 믿음의 일, 행위인 사랑을 자신은 중요하게 생각한다. 단순히 율법이 요구하는 계명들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 초점을 맞추겠다. 예수님이 율법의 핵심이 사랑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바울은 철저하게 예수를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뭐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행위가 없거나 일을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일과 행위를 창출해낸다. 믿음의 일은 뭐다? 믿음의 행위는 뭐다? 바로 사랑이다. 그래서 한국교회의 약점이 여기에 있죠. 나는 구원받았은 것을 믿어. 그러므로 나는 아무 때나 살아도 돼. 그렇지 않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일, 행위인 사랑으로 표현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교회가 뭐 한국교회라고 할 것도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믿음의 일, 행위인 사랑으로 우리 삶을, 우리 신앙을 표현하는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신학은 윤리학으로 표현돼야 되고 윤리적인 열매들을 통해서 그 신학을 따라 자신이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 한국교회의 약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기독교인과 율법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